선배 1분만 1분만 윤석열 대통령이 변호인단이 변론 재개 네. 요청을 왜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걸까요? 그러니까요. 이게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지점이 바로 그건데요. 어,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가 예상을 뒤엎고 나왔고 그래서 석방됐고 그 부분은 절차의 흠결 때문에 석방이 됐다. 아 맞다. 굉장히 형사법이나 절차에 있어서 중요한 게 탄핵 이런 데선 굉장히 엄중하게 봐야 되는구나. 사람들이 환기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맞아. 그럼 탄핵도 지금 너무 몰아치고 너무 절차에 흠결이 많고 하자가 있으니 이것도 얘기해서 별론 제기해서 그것도 다투고 그다음에 그런 거를 더 주장을 해서 각하 내지는 기각을 끌어내는 게 대통령 측에도 유리할 텐데 왜안 하지? 의하고 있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지금 별론 제개를 안할 움직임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럴까? 아마도, 아마도 지금 이 상태에서 8명으로 가도 3명이나 4명 정도의 재판관이 기각이나 각하기를 써서 인용을 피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과 함께 만약에 다시 변론 제기하면 마흔역 재판관을 임명시킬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마흔역 재판관이 들어오면 그 사람은 그분은 무조건 한명 인용이 될 테니까 한 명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. 그걸 피하겠다는 것. 그리고 어쩌면, 어, 변론 제기하면 오히려 지금까지 지적된 흠결이나 하자들을 검찰 측이라고 할수 있는 소추인 측이 오히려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다. 그러느니 차라리 지금 마흔역 없이 그런 절차에 대한 흠결 없이 그냥 자료만 내고 여기서 다투자. 이게 유리하다고 보는 것 같은데 저는 맞는 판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